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서울 구일고등학교와 경기 고촌고등학교가 펼치는 여자 고등부 결승전 계속해서 상주실내체육관 구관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양팀이 뭐 정말 강팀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구일고등학교는요. 어, 중등부 우승팀이 구일중학교였는데 그 직속 언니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거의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네.
이 구일
<laughs> 과연 기선제압에 성공했을지 일 쿼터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양팀의 스타팅. 서울 고촌고등학교는 네 죄송합니다. 경기 고촌고등학교는 김혜원, 조민서, 최승빈, 장서하, 오채린, 강민서, 김희연, 강서연, 나은설, 김... 네. 팀오프로 출발합니다. 자, 빠르게 가는데요. 준비된 패턴. 자, 코너 쪽에서 바운스 패스. 페인트 존 진입합니다. 자, 여의치 않고요. Shot clock 이제 십오 초.
어, 쏠 수 있어요.
열렸습니다. 석점 꽂아넣습니다.
그렇죠. 김 역시 김예원의 슛 감각 대단했습니다.
섭취 점 구이구. 아, 지금 고촌고등학교의 득점이었.
거든요.
그래요?
네.
<laughs> 그건 안 궁금했는데요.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 네.
자유투 적중 정말 봅니다. One dribble jumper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리바운드 고촌고. 자, 사 초 남았습니다. 빠르게 템포 푸시. 그러나 수비에 성공해냈습니다.
마지막 쏴야죠? 네.
네, 양팀 정말 탄탄한 수비가 돋보였던 첫 번째 쿼터입니다. 서울 구일고등학교와 경기 고촌고등학교 일 대 삼의 스코어로 고촌고등학교가 앞서 있습니다.
어, 공격권이 계속해서 이 팀 저 팀 왔다 갔다 했는데 어, 결국에는 수비력이 오늘 경기를 좀 판가름하지 않을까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줬던 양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뺏어냅니다.
수아소가 안쪽으로 파고들고자 하면 앞쪽에 김혜원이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block shot으로 만회하는 소아소입니다.
아하!
아, 지금 약간 올라왔어요.
네. 짜증났죠? 네.
네네.
계속해서 막, 막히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멋진 블락이 나왔습니다.
이 짜증을 이 블락 한 방으로 떨쳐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야투시도 불발. 다시 한번 리바운드. 리바운드 다툼 과정에서 푸싱 파울.
네. 아, 네.
어, 정말 엄청난 블락입니다. 아, 지금도 소아소가 지금 카메라에 안 잡혔는데 한번 쳐냈어요.
그렇죠. 이게 센터의 멋있음이죠.
그렇죠.
네. 센터의 멋짐.
바운스 패스 들어갑니다.
아!
완벽한 인바운드 패스.
네.
어.
허효정의 쓰리 포인트 빗나갔고 리바운드는 고촌고 프레스 가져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삼 초. 김혜원의 핸들링. 이렇게 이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점수 오 대 이. 아, 빡빡한 수비의 양상 속에 고촌고등학교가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네, 일, 이 쿼터 합산해서 평균 양팀 합쳐서 사 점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만큼 이 수비전이라고 볼 수 있는 고등부의 결승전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또 이 어떤 학교의 응원단인지는 잘 저희가 파악은 안 됩니다만, 아, 하트를 만들어 주셨네요.
어, 네.
아주 좋아요. 네, 본인들이 나온 걸 봤습니다.
<laughs> 본인 얼굴 봤거든요. 지금 봤어요.
네, 네.
지금 봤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유, 단
선수고요. 네.
백보드 맞춰서 떨어뜨립니다. 점수 오 대 삼.
붙이고 있는 팀은 구일고등학교인데 고촌고등학교가 삼 쿼터 일단은 지키자는 방식으로 나왔거든요.
바운스 패스 넣어줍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깨끗합니다.
아하!
동점! 드디어 동점을 만들어내는 구일고등학교 첫 번째 야투가 터집니다. 자, 조금 전 장면인데요. 이은희의 바운스 패스 그리고 곧바로 올라갔는데 어, 스핀도 예쁘게 먹었고 삼 쿼터 절반 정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스크린 받고 돌아 들어갑니다. 스핀 무브 두 명 사이 올려놓습니다. Floater 득점!
오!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아, 이은희의 floater가 정확하게 림 안. 그래서 축발이 좀 많이 <laughs> 움직이긴 했어요.
네.
네.
자, 이은희의 득점 장면 다시 나옵니다. 두 명 사이 돌파 이후에 이야, 이거 엄청났습니다.
아, 정말 감각적인 floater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어, 네.
어, 깨끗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득점이 없었습니다. 조민서 수비를 끌어당깁니다. 자, 스크린을 받고 오른쪽으로 뺐습니다. 다시 인사이드 조민서 완벽한 완벽한 돌파 tip offense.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이번에 골밑슛 정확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초 남은 시간 없습니다. 삼 쿼터 종료. 구일고등학교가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점수 팔 대 칠입니다.
네, 삼 쿼터에 득점이 많이 터진 구일고등학교인데 결국에는 어, 득점 역전에 성공을 했고요.
네.
그리고 고촌고등학교는 역전을 당한 와중에도 계속해서 조민서 선수의 레이업이 들어가지 않고 있었거든요.
야,
근데 마지막에 결국엔 성공시키면서 어, 한 점 차로 좁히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조민서의 정지원의 패스 잡고 올라갑니다. 이은희
아!
쓰리 포인트!
이거 굉장히 큽니다.
이은희가 오늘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점은 클 수 있어요.
점수 십일 대 칠, 이제 넉 점 차. 따라가야 하는 고촌고. High-low 게임 인사이드 득점합니다.
아하!
장서아 마무리.
확실히 사 쿼터엔 득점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팔 초 이내에 원래는 넘어갔어야 했는데 하프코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여유 있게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높이 활용합니다.
아하!
장서아가 동점을 만듭니다.
와, 이거 막판까지 모르는데요.
십일 대 십일 동점 상황 남으십니다. 흔들고 들어갑니다. 조민서. 조민서의 floater 반칙인가요?
네.
자, 지금 주심의 네, 자유투 two shot 선언을 했습니다.
아, two shot이 주어졌습니다. 네. 이러면
결정적인 자유투 조민서가 얻어냅니다.
조민서의 손끝에 이 금메달 달려 있을 수 있어요.
자, 다시 다시 볼까요? 아, 머리 쪽을 쳤네요.
아하, 네.
일 구 들어갑니다. 자유투 일 구 성공. 자, 승패를 결정할 수도 있는 상황. 이 구, 이 구는 돌아 나옵니다. 자, 버텨야 돼요.
어! 공격 리바운드!
자, 고촌고의 리바운드. 자, 파울해야죠.
파울로 끊어야죠. 파울로 끊어야죠.
파울해야죠.
끝났어요.
끝났나요? 자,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닙니다.
네.
자, 심판이 일단 구일구 선수들에게
아, 부저가 울려서 끝난 것 같아요.
네, 아, 끝났다고 이야기를 했군요.
네.
네, 경기 종료됐습니다. 기가 막힌 명승부 끝에 고촌고등학교가 구일고등학교를 십이 대 십일의 스코어로 꺾고 챔피언이 됩니다.
이 마지막.